자, 오늘도 에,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유명 음악인이 두 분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제가 오늘 그 추모 음악을 잠시 하면서 추억을 한번 되새겨볼까 싶어서 오늘 비 내리는 이 통캠 아침에 제가 기타를 들고 앞에 섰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던 우리 중학교, 고등학교 때 미모의 가수로 우리가 히트를 쳤던 올리비, 올리비아 뉴턴 존이 어제 세상을 유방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에, 저도 어릴 때 올리비아 뉴턴 존의 그 노래를 듣고 또 그녀의 미모에 반해서 사실 밤잠을 설치면서 짝사랑했던 그런 기억들이 남자들 다 있을 겁니다. 이제 올리비아 뉴턴 존의 노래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에, 나를 그곳에 데려달라고 하는 에, Let me be there, 그러니까 Let me be there in your morning, Let me be there in your night. 음, 아침이든 저녁이든 사랑하는 사람에게 데려달라는 그런 우리 팝송을 불렀던 기억이 날 겁니다. 그리고 또 뒤에 히트를 쳤던 Physical, 그죠? 그건 이제 댄스곡이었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리메이크 곡으로 몇 곡 부른 것 중에서 또 있는데 제가 잠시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리메이크 곡으로 부른 노래 중에 이런 노래가 있었죠. 여러분 기억나실 겁니다. Ah, yes, my love. 제가 이제 이 모자를 왜 가져왔냐면 사실 이게 제가 영국에서 저, 그, 유럽 여행을 갔다 왔던 딸에게 받은 영국, 영국 사람들이 쓰는 요 무슨 모자죠, 그죠? 근데 지금 제 머리가 길어서 안 어울리는데 올리비아 뉴턴 존이 영국 출신이잖아요, 그죠? 호주에서 물론 생활을 하고 세상을 등졌지만은 영국 출신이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추모 음악제로 일부러 이 <laughs> 영국 모자를 쓰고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I ask my love to take her world, to take her world, just a little world down this side where the waters flow, down by the gate of the Ohio. 자, 이 노래는 에, 그 미국의 오하이오주의 그 저수지죠. bank라는 게 뚝에서 일어난 그 친정에 얽힌 살인사건, 아주 잔인한 살인사건입니다. 사실 이 가사 내용이도. 그래서 저는 이 노래를 조영남 씨가 그냥 리듬과 곡만 따가지고 와서 내 고향 충청도로 리메이크, 이제 리메이크를 했죠. 결국 한국에 가사를 붙였어요. 그렇지만은 이 원곡의 내용이 그 미국에서 아직도 미제 사건으로 알려진 천구백오십칠 년에 일어난 엄청난 그 오하이오 뚝에서 일어난 그 살인 사건의 배경에 있어서 저는 앞에 가사를 좀 여러분들에게 부르긴 불렀지만은 사실 이 노래를 저는 전혀 안 부릅니다. 그런데도 어, 우리는 이 노래에 이제 얽힌 사연을 모르고 에, 라이브 가수들이나 일부 사람들이 막 이거를 흥겹게 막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노래를 이제 이런 노래가 있었다는 것만 알려드립니다. 올리비아 뉴턴 존. 그리고 올리비아 뉴턴 존의 추모음악으로 대표적인 곡으로 Whenever you call, whenever you may wander in your life, surely you know I just wanna be there, holding your hand and standing by your you when you fall, seeing you through and everything you do. Let me be there in the morning, let me be there in your night. Let me change you whatever's wrong and make you right. Let me take you through that wonderland that only you can share. All I ask you is let me be there. All I ask you is let me be there. 자, 천구백사십팔 년생으로 아직도 어, 칠십 대의 왕성한 나이로 우리에게 많은 음악이나 즐거움을 안겨줘야 할 우리 올리비아 뉴턴 존이 구십 년 초에 발병한 그 유방암으로 인해서 삼십 년간 전 세계 유방암 퇴치를 위해서 어마어마한 노력을 하고 호주에다가 본인의 유방암을 퇴치하기 위해서 또 암센터도 설립하고 사회적 봉사나 그런 그 활동을 너무나 많은 충실한 행-, 그 활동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에, 짧은 그 나이에 이제 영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자, 비록 그 통기타 캠프촌을 하면서 한 기타 나부랭이에 불과하지만은 저의 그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에 가슴을 설레게 했고 이런 노래를 부르면서 우리를 즐겁게 해줬던, 어, 올리비아 뉴턴 존의 그, 예, 죽음에 대해서 기꺼이 저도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영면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노래하기 전에 먼저 제가 예의를 갖춰야 되는데 이 두서없이 진행을 하다 보니까 예의를 갖추지 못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천구백, 저, 흑백 티비 시절부터 케이비에스 관현악단을 지냈던 김강석님이라고 아시죠? 예, 그분도 천구백삼십일 년생이신데 어제 이제 세상을 떠셨습니다. 자, 그분의 히트곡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뭐 이제 불나비라는 노래도 있고, 그죠? 또, 또 김상국 씨가 부른 얼마나 사무치는 그리움이 이런 노래도 있고, 또 어, 김상희 씨의 코스, 코스모스 한들 한들 하는 왈츠 노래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동경국제가요제에서 나갔던 랄랄랄랄랄랄 이런 노래도 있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제가 추모를 하면서 노래를 해야지만이 그분에 대한 그 얘기를 길게 할 건데, 어제 큰 우리나라에서도 음악계의 큰 별이신 김강섭 그 작곡자이자 케이비에스 관현악단장이셨던 김강석님의 또 부검 소식을 제가 또 접했고, 거기다가 전 세계적으로 올리비아 뉴턴 존의 그 부검을 제가 듣고는 오늘 아침에 긴급히 제가 혼자서 잠시나마 추모 음악을 한번 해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의 별이 되셨네. 어? 하늘의 별이 되셨어. 그래서 서러워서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린가? 큰 별이 떨어지니까 비가 많이 내린가? 음. 어.